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칠일입니다. 기도에 대한 잠언을 전해드릴게요. 성령님께서 기도의 필요성과 기도의 귀한 가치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수시로 이 잠언들을 다시 읽어보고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자, 이 잠언을 매일 한 번씩 듣고 읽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러면 누구든지 야, 기도가 정말 좋은 거구나. 기도는 정말 중요한 거구나. 깨달으시고 더 기도할 수 있으실 거예요. 기도에 대한 잠언 시작해 볼게요. 사람은 하루만 잠을 못 자도 못 견디는 약한 존재다. 그러므로 정식으로 때를 지켜 살아야 된다. 잠잘 때, 일어날 때, 일어나서 행할 때를 지켜서 행하기다. 때의 수레 바퀴를 벗어나면 약해진다. 때에 정당하게 행해야 더 얻게 된다. 가령 밤 늦도록 뭘 하면 다음날 새벽에 일어나지 못한다. 하루의 시간을 짜서 그 시간을 그에 해당되는 때에 쓰기다. 오늘 더 한다고 밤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까지 기도하든지 일을 하면 피곤해서 약해진 몸이 되니 다음날 새벽에 못 일어난다. 시간과 몸을 잘 쓰기다. 때에 맞게 몸을 골고루 써야 몸을 약해지지 않게 쓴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최고로 중요한 것인데도 모르고 행하지 않고 사는 것이 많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주님을 믿는 자들도 꼭 필요한 일인데 몰라서 안 하고 사는 것이 많다. 그 중에 하나가 기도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주님과의 관계가 모두 끊어져 버려서 죽은 자가 된다. 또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들으면 감동도 없고 깨달음도 없다. 모든 일이 그와 같다. 왜 기도를 꼭 해야 되는지 깨닫고 배워라. 기도해야 자기가 지은 죄도 용서받고 깨끗해진다. 죄는 사람이 생활하면서 몸에 노폐물이 나오듯이 매일 나온다. 그러므로 우리가 매일 몸을 씻듯이 매일 전능자 하나님께 간구하여 죄를 씻어서 없애야 된다. 그것이 바로 기도이다. 죄가 없어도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대화가 끊어져서 하나님과의 사랑이 점점 죽어간다. 전능자 하나님의 창조 목적, 하나님과의 사랑이 상실되면 하나님 앞에 그냥 일반적인 사람이 된다. 죄는 말로 용서되는 것이 아니라 죄는 기도하면서 용서된다. 기도는 삼위와 주님과 대화하는 거다. 사람끼리도 대화가 끊어지면 마음, 생각, 행실이 변하게 되고 대화가 끊어지면 멀고 먼 남남이 된다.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도 그러하다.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주님과 사랑의 역사가 늘 일어나야 된다. 기도해야 각종으로 도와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신다. 하나님은 행한 대로 주시고 우리가 구하는 대로 주신다. 고로 기도가 그리도 중하고 필요한 일이다.
기도해야 축복도 주시고 각종 어려움도 도와주시고 행한 것도 깨닫게 해주신다. 그러므로 꼭 간절히, 어떻게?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은 그리고 성령님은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하나님의 일을 속이 시원하게 해주면 하나님도 너희들의 일을 속이 시원하게 해주리라 하셨다. 기도로 하나님과 성령님의 속을 시원하게 해드려야 하나님도 성령님도 우리의 속을 시원하게 해주신다. 기도해야 각자가 저마다 자기 사명을 제대로 하게 된다. 기도해야 전능자 하나님 성령님 주님이 함께 하셔서 힘을 받게 된다. 기도해야 사탄을 이긴다. 기도해야 자기를 유혹하고 핍박하고 억울하게 하는 자들도 괴로움을 주는 각종 것들도 하나님이 공의롭게 해결해 주신다. 기도해야 구원도 받고 휴거도 이루고 각종 기적과 표적도 이루고 기도해야 황금 천국도 상속을 받게 된다. 기도해야 영도 육도 사망으로 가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주님과 같이 살게 된다. 그러니까 매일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야 영도 혼도 하나님과 성령님 주님을 가까이 하게 되고 하나님과 주님과 일체되어서 살아가게 된다. 그러므로 기도를 생활화하고 범사에 수시로 기도해야 된다. 사람들은 흔히 어려움이 있어야 그때서야 기도하는 것으로 한다. 그거는 기도를 잘 모르는 자들이다.
기도하면 자기가 하나님께 약속하고 결심한 마음이 반석같이 굳건하게 되어서 변하지 않는다. 기도를 깨달아야 기도를 귀하게 여긴다. 기도를 애인으로 생각해라. 기도를 사랑하는 자로 생각해라. 기도를 돈이라고 생각해라. 안 쓰면 가치가 없다. 기도를 자기 건강을 위해서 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해라. 안 하면 매일 점점 약해진다. 기도해야 응답을 받고 상황을 알게 되어 미리 대처도 하고 알고 기뻐하게 된다. 기도해야 하나님도 성령님도 긍휼히 여기시고 돕고 함께 해주신다. 기도를 깊이 안 하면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불신하고 악평까지 하게 된다. 기도해야 영계와 육계의 귀한 것들을 보이면서 깨닫게 해주시고 얻게 해주신다. 기도해야 만물도 생명도 자기 것도 좋은 것도 뺏기지 않는다. 기도해야 하나님, 성령님, 주님도 기뻐하시고 기도해야 육도, 혼도, 영도 하나님과 일체되어서 살게 된다. 기도해야 자기의 혼도, 영도 깨끗한 의의 행실을 하니 깨끗한 옷을 입고 다닌다. 기도해야 선악을 분별하게 된다. 기도해야 두 가지를 두고 어떤 것을 해야 할지 모를 때 눈이 뜨여서 보고 알게 된다.
기도해야 담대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승리하게 된다. 기도해야 사탄, 마귀, 악한 자의 계교와 꼬임과 유혹을 싸워서 이기고 물리치게 된다. 기도해야 자기의 혈기와 분노를 다스리고 주관하게 된다. 기도해야 복음의 신발을 벗지 않고 다니게 된다. 기도해야 전도해서 생명을 얻고 관리하며 다스리게 된다. 기도해야 신앙의 잠을 안 잔다. 기도해야 옛날 옛날 구시대 신앙으로 기울어지지 않고 신앙의 잠을 자지 않는다. 신앙의 잠을 자면 시대 말씀을 받지 못한다. 기도를 안 하면 시험에 들어서 고통받게 된다. 기도는 호흡과 같이 귀하다. 기도해야 지혜와 총명과 지식이 충만하게 된다. 기도해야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최고 목적인 하나님과의 사랑을 상실하지 않고 육신 일생 영 영원토록 누리면서 하나님과 주님과 함께 살게 된다. 기도해야 하나님 성령님의 구상을 받고 그대로 행하여서 아름답고 신비하고 웅장한 삶을 살게 된다. 선생님은 기도 기간에 성령님께 기도의 필요성을 깨닫게 해달라고 하면서 깨닫게 해주시면 모두 기록해서 전해서 기도의 필요성을 더 알고 기도하도록 가르쳐 주겠다고 간구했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이 모든 것을 깨닫게 하셔서 구체적으로 잠언으로 기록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모두에게 전해서 수시로 읽으면서 기도의 중요함을 알고 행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잠언의 계시를 전해드리니 여러분 모두 성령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의 중요성에 대한 말씀을 매일 읽고 듣고 행하면서 성령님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각자가 전부 하나님 사랑의 대상이 되어서 하나님의 창조 목적, 하나님과 영원한 사랑을 굳건하게 이루고 하나님과 주님과 함께 희망으로 살게 됩니다. 주님의 사랑과 기도의 능력이 여러분 모두에게 매일매일 기쁨으로 넘쳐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을 전한 하진랑이었습니다.